네, 정말 오랜만에 나오신 전문가님, 오늘은 어떤 이슈를 관심 있게 지켜봤는지 알아볼 시간입니다. 어떤 이슈인지 화면으로 만나볼게요. 네, 서울, 우리의 서울, 이게 뭘까요, 전문가님? 서울?
어, 그쵸.
김포 얘기인가요?
네, 김포 얘기겠죠, 당연히.
음, 네.
사실 김포가 이 서울로 지금 편입된다는 이런 이슈는 제가 최근에 좀 가장 눈여겨보고 있는 이런 이슈기도 한데, 어, 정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서울시 김포구가 되는 것도 <laughs> 뭐 행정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실, 실무적인 부분들이 좀 잘 해결이 된다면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어, 근데 앵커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서울시가 김포가 된다고요?
아니죠, 아니죠.
아, 김포가 서울시가 된, 어, 저는 어, 사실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김포가, 김포가 서울시. 그러니까 예.
안 될 것 같긴 한데, 네, 어려울 것 같기는 해요, 사실은.
아, 어려울 것 같다. 아,
음.
어려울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도 쉬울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
네.
아, 그냥 됐으면 돼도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 그쵸, 아무래도.
<laughs> 왜 제가 이렇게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냐면은 사실 김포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김포공항이잖아요.
네. 그쵸. 음.
근데 이 김포공항이 알고 보니까 김포에 없더라고요.
저도 이거를 나중에 알았거든요.
네.
서, 맞아요. 김포에 없어요.
강서구 방화동에 있더라고요.
진짜, 맞아요.
네, 그래서 김포 같은 김포시에는 거의 이제 공항 그 창고만 어, 거의 향청가 정도로만 <laughs> 향청 김포 향청가 정도로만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뭐 서울로 편입이 돼가지고 서울공항으로 명칭을 바꾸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아, 이렇게 좀 해서 이렇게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오. 아, 서울공항으로요?
아, 뭐 사실 이 부분은 재밌자고 이렇게 던진 농담이었고요.
음. <laughs> 네.
어, 어쨌건 이렇게 지금 김포시가 서울로 편입이 된다는 거는 어, 예전부터 있던 이슈기는 했습니다. 근데 우선은 시, 이 시작은 경기도를 나눈 것, 나눈다는 것부터였어요. 혹시 앵커님 경기 북도, 경기 남도 얘기 들어보셨어요?
음. 어, 많이 안 들어봤던 것 같은데. 경기 북도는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은데요.
네, 경기도 이 분도론에 대한 얘기인데, 이 한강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위쪽은 경기 북도, 서울, 서울을 위로 해가지고, 그리고 아래쪽은 경기 남도, 어, 이렇게 나누면서 행정체계를 좀 개편을 하자는 얘기가 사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어, 있었습니다.
네. 음. 음. 네.
어, 이렇게 나누게 되면은, 근데 이렇게 나누게 되면은 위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한이랑 인접해 있잖아요.
음. 그쵸.
그러다 보니까 뭐 재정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좀 어, 지원을 받기도 좀 생각보다 어려워지고, 오히려 이 남쪽 경기 남도 쪽만 좀 키워지는 거 아니냐 해서 이 경기북도가 될 수 있는 사, 이 주민들은 반대를 하고, 그리고 오히려 이 경기 남도 쪽으로 편입이 될 사람들만 이렇게 좀 환영을 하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그렇게 얘기를 하다 좀 무산이 됐었는데 이번에 여당에서 아예 좀 김포가 서울로 편입이 되자, 서울로 편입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네.
왜냐면은 김포가 한강 밑에 있지만은 그 밑에 김포 밑에 인천광역시가 있어서 경기 남도로 편입이 되기도 어렵고 되게 동떨어져 있는 섬이 되게 되거든요.
네. 어.
그래서 서울시로 편입을 하자 아싸리 이렇게 좀 얘기가 해서 지금 이, 그렇게 얘기가 나온 게 지금 이렇게 일이 커진 거고요.
네.
어, 그런데 이게 지금 어, 주변 경기도 지역들은 반대를 했죠. 왜냐면은 김포가 서울로 편입이 되는 것보다는 뭐 하남, 구리 이런 지역들이 서울로 편입이 되는 게 더 경제적으로 좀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지 않느냐, 김포보다는.
음.
왜냐면은 김포에서 서울로 이제 통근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겠지만은 하남이나 구리에서 서울로 통근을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면서 이 경제적 효과를 좀 많이 낼 수가 있거든요.
어, 네.
나 그렇게 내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반대를 하던 상황이었는데, 근데 이제 여당에서는 아 그래? 그럼 너네도 이제 서울로 편입을 시켜줄게. 다 같이 메가 서울 하자.
<laughs> 정말 너도나도 다 서울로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네요.
메가시티 하자. 해서 어 그죠, 그죠, 그죠.
음.
그래서 이렇게 얘기가 나왔던 거죠. 대표적으로 방금 말씀드렸던 구리나 하남이나 뭐 고양 이런 지역들이 있었고요.
어.
뭐 메가 서울뿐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뭐 메가 광주, 메가 부산 이렇게까지 지금 이야기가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사실 이러다가 삼국지대로 되는 거 아니, 강원도 빼고 삼국지대가 되는 거 아닌가 좀 걱정이 되는데, 어, 어쨌건 간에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여야 간의 이견은 지금 좁혀지지가 않고 있죠.
<laughs> 네.
뭐 사실 여당 내에서도 아 이게 의견이 좀 분분하게 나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했었는데, 어제는 이제 김포시가 이 서울 편입 방안, 방안 관련해 가지고 이제 시의원들이랑 간담회를 좀 열었어요.
네.
근데 이 김포시장님께서 뭐 서울 편입의 당위성이나 추진 배경 그리고 절차 이런 것들을 좀 설명했다고 하는데, 야당 측 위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자료가 좀 많이 부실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간담회가 삼십 분, 사십 분 만에 금, 금방 종료가 됐다고 해서 이렇게 지금 여야 간 의견이 좁혀지지 않고 있다.
음. 네.
아, 그리고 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실 김포가 이제 서울로 편입이 되건 되지 않건 간에 뭐 이런 김포 주민들에게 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뭐 이런 살기 좋은 동네가 될 수 있는 이런 개편을 해주 행정 체계를 좀 마련을 해 나가면서 어 좀 살기 좋은 대한민국이 될 수 있게 음, 잘 꾸려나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어, 이런 의견을 한번 전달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음.
오늘.
음, 네, 알겠습니다. 사실 이 김포 이슈 때문에 올라갔던 종목들도 좀 있었거든요. 이렇게 올라간 종목 말고 혹시 이런 이슈로 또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 뭐가 있을까요? 궁금하거든요.
제가 오늘 이제 가져온 종목은 성신양회입니다. 근데 성신양회는 사실 지금 관련주로 묶이진 않았죠.
음. 네.
근데 제가 이걸 왜 가져왔냐면은 관련주로 묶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성신, 어, 그래서 관련주로 한번 가져와 봤는데, 사실 김포 이 이슈가 뜨면서 코아스라는 종목이 그 김포 부지에 공장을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뭐 상한가를 가기도 했고 어, 이렇게 계속 주가를 올려놓고 과열 종목이 되기도 했잖아요.
아, 가능성이 있다. 맞아요. 경고 종목이에요. 네. 음.
예, 경고 종목이 되기도 했죠. 그래서 어, 오세훈 시장님께서 이제 다음 주 십삼 일 날 구리 시장님을 만납니다. 아, 구리 시장님을 만나면서 아, 그러면은 구리 쪽에서도 공장 부지를 많이 갖고 있거나 공장을 가지고 있거나 하면 이런 종목이 좀 뜨지 않을까 해서 구리에 있는 공장들을 한번, 한번 리스트를 딱 훑어봤었어요.
어, 네. 어. 네.
근데 이 성신양회가 자회사로, 자회사 이제 성신 레미콘이라는 자회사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되게 큽니다.
어.
직원 수만 해도 백오십 명이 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성신양회를 가져와 봤다.
어.
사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관련주를 가져와 봤고, 주가가 이 지금 기술적인 측면보다는 이런 관련주를 묶이지 않을까 해서 가져와 봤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